신의 눈을 훔친 대가. 한때 이 다이아몬드는 인도의 한 사원 여신 시타의 눈에 박혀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탐욕에 눈먼 한 승려가 그 보석을 몰래 빼내 달아납니다. 하지만 그는 곧 붙잡혔고 끔찍한 고문 끝에 처형되죠. 그 순간부터 사람들 사이에 한 소문이 퍼집니다. 이 보석을 가진 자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정말로 이 보석을 가진 사람들에게 기묘한 비극이 이어집니다. 왕의 몰락, 파산, 정신적 붕괴, 죽음. 사람들은 이 돌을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저주받은 다이아몬드. 하지만 놀랍게도 이 이야기는 전설과 각색이 섞인 이야기였습니다. 이 다이아몬드는 실제로 17세기 프랑스 상인 타버니에에 의해 유럽으로 반출되었고 수많은 왕과 귀족을 거쳐 지금은 미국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에 전시 중이죠. 그럼 질문. 이건 정말 저주일까요? 아니면 비극을 더 극적으로 만들기 위한 사람들의 상상력이었을까요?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전설인가? 역사인가?